음, 저희가 이제 오공육공 세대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인데, 제가 책에도 그런 얘기 했어요.
네. 네.
돈은 중요하지만 건강은 소중하다.
네.
그래서 건강 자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혹시 은퇴하고 나서 부부가 건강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laughs> 아, 네. 저도 이제, 어, 저희 이제 부모님도 조금 편찮으신 관계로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열심히 이제, 어, 기록까지 하면서 제가 건강을 챙기고 있거든요.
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 년마다 한 번씩 꼭 건강검진을 하고, 네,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꼭 이제 필수적으로 예, 치과 안과를 다니고, 어, 뭐 보건소에서 하는 네, 혈액 검사라든가 또는 뭐 인바디 검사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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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건 이제 거의 무료로 하는데, 예, 그거를 이제 꼭 챙기고, 어, 운동도 <laughs> 열심히 하고, 예, 또한 이제 즐겁게 긍정적으로 사는 것도 저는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이제 가능하다면 인간관계도 예, 좋은 인간관계를 어, 오래도록 가지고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사실 우리가 뭐 독거노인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내가 아무리 재산이 많고 그래도 누군가와 정말 이야기하거나 이럴 사람이 없다라는 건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네, 네, 네,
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 중에 그 보건소 쪽에서 혈액 검사해주고 인바디 체크하고 뭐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가능한 건가요?
네.
아니면 그것도 일 년에 몇 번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제가 알기로는 어, 그 지역마다 약간은 차이가 있는데요.
음, 음.
어, 보통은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예, 이제 무료로 어, 미리 신청해서 가면은 네, 이제 혈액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고요.
아, 육 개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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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 인바디 검사도 받을 수 있고 또는 이제 어떤 그런 몸에 좀 안 좋은 게 있으면 운동 프로그램도 처방 처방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아, 보건소가 잘 돼 있군요.
네, 네.
음. 그러면 그것만 육 개월에 한 번씩 해도 그럼 일 년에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국가에서 해주는 또 건강검진 있잖아요.
네. 네. 이 년에 한 번씩이요.
예, 이 년에 한 번씩.
네.
예. 그것만 해도 충분하겠대요. 그 다음에 정말 이제 뭐 치과는 일 년에 한 번씩 무조건 가야 되니까 그것만 해도 되게 좋은 것 같으네요.
네, 네. 네네. 네. <laughs>
혹시 본인의 좌우명이 있으신가요? 음, 음,
좌우명이요? <laughs> 어, 제가 전에 그 우리말 겨루기 예심 나갔을 때 갑자기 피디분이 물으시더라고요.
음, 음,
자- 좌우명이 뭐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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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많이 그때 당황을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제가 즉흥적으로 지어낸 게 있어요.
음, 음.
네, 모르면 틀리자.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잔머리 쓰지 않고, 어, 그냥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자면 부딪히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너무 이제 욕심 부리지 말자. 뭐 그냥 그렇게 평범한 겁니다.
음, 음, 모르면 틀리다.
틀리, 틀리자.
어, 틀리자.
틀리자.
아, 모르면 틀리자.
예, 예, 예. 예.
모르면 틀리자.
예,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어떤 거를 할 때 막 안 되는 거를 사실 또 하려고 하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어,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이제 안 됐으면 뭐 솔직히 누구 탓이야 막 이렇게 많이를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사람이니까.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 저도 이제 그때는 막 누구 탓을 했는데 다 자기 탓이더라고요.
음. 그럼요.
<laughs> 예.
네네, 네.
그래서 네, 모르면 틀리자.
음, 음, 우리가 뭐 천주교에서 맨날 내 탓이야, 내 탓이야 하잖아요.
네, 내 탓이야 <laughs> 하듯이.
음, 내 탓인 거죠. 내가 잘못한 거지, 남 탓이 아닌 거지.
네, 네, 네. 네, 네. 네.
음, 혹시 이제 뭐 우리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음, 남은 생에 내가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을까요?
네.
음,
<laughs> 글쎄요, 저도 사실 이제 퇴직을 하면서 또는 뭐 직장에 있으면서 어, 나의 어떤 미래 또는 내가 추구하는 어떤 목표 또는 장래 희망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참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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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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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게 없으면 너무 힘들고 좀, 좀 초라해 보인다라고 또 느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냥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이제 어 하나를 상정해 놨는데요.
음, 음, 음.
<laughs> 우리말 겨루기 달인이요. <laughs>
아, 우리말 겨루기 달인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많이 노력은 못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그거는 어떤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말 겨루기 달인이라는 건?
그러니까 물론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책도 있는데요.
음, 음, 음,
사실은 이제 어 거기 방송국에 가면 거기 관계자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음, 음,
어 표준 국어 사전으로 공부를 해라.
음, 음.
근데 그 표준 국어 사전이 이제 당연히 인터넷에 다 나와 있고요. 어 어떤 이 이제 진짜 책으로는 아주 엄청 방대한 분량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몇십 년 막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 <laughs> 그런 느낌?
이제 우리가 뭐 백 세 시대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어, 우리 은퇴를 앞두고 있는 사람 또는 은퇴한 사람들이 백 세 시대를 대비해서 우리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준비를 좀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 이제 자기의 어떤 그런 음, 미래를 한정하지 않고 예를 들어 뭐 내가 나이가 이만큼 됐는데 뭐 지금 뭘 시작하냐 그런 생각은 가능하면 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부터 네, 자기가 정말 소원하는 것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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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며칠 전에도 우연히 이제 길을 가다가 저희 걷기 동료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음, 음,
이제 어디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영어를 몰라서 좀 불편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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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지나가는 말로 그랬어요. 아우, 지금이라도 배워. 그랬어요.
음, 음,
근데 아우, 지금 또 어떻게 배워요?
음, 음, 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조금 안타깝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라도 모르는 거를 무조건 마음을 열고 어, 배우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게 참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막상 은퇴하고 나서 한 몇 년차 살아보시니까 은퇴 후 몇 년을 어, 지나 보니까 가장 소중한 게 뭐라고 느껴지세요?
아, 은퇴 후요?
음,
<laughs> 어, 이제 글쎄요. 뭐, 인간관계인 것도 있고요.
음,
또 사실 이제 자신감이 좀 많이 줄어들 수가 있는데, 어, 스스로 지키는 자기의 자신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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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저도 많이 때때로 어느 날 좀 조금 이제 마음이 처질 때, 아우, 그래도 나는 오늘 정말 최고야.
음, 음, 음,
또는 어, 오늘을 최고의 날로 만들 거야.
음,
하나라도 배울 거야. 또 하나라도 누구한테 도움을 줄 거야. 이런 생각을 사실 자주 하고 살고 있습니다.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야, 그러면 내 퇴직 이후의 점수를 어, 십 점 만점으로 하면 몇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십 점 만점에요.
음.
글쎄요, 한, 뭐, 노력은 많이 했지만, 이제 된 건 없지만, 그래도 저는 한, 어, 칠, 팔 점 주고 싶습니다.
어, 제가 속으로, 아, 우리 선생님 팔 점이라고 말하지.
<laughs>
야, 제가 맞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한 구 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아닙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오공육공 어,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 뭐 있을까요?
<laughs> 아, 그동안 정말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어, 많이 애써 왔는데, 사실 이제 뭐 사회에 나가면 정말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고, 이렇게 별로 이렇게 좀 주시되지 않는 그런 것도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정말 여러 주변 사람들한테 예의도 지키고, 또는 뭐 어떤 선행도 하고, 또는 뭐 여유가 된다면 이제, 어, 기부도 하면서 어, 자신만의 좋은 어떤 향기를 지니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우리 모든 사람이 어, 소망하고 있는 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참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잖아요. 이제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은퇴하실 때 무엇인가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고, 그리고 또 너무 멀리 있는 사람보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인간관계 잘 유지하면서 지내는 게 아마 은퇴 이후에 가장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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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멀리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자, 오늘 그 특별한 제안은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오십 대 살다 보면 사람 참 속에 답답한 일들이 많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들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네.
살다 보면 일단 오십 대쯤 되다 보면 직장에서 직장 상사하고의 갈등 문제, 남편하고의 갈등 문제, 시부모님하고의 갈등 문제, 자녀들과의 갈등 문제, 친구 사이의 갈등, 속 터지는 일들 너무 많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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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우리는 사실 그 얘기 못하고 살았거든요.
그쵸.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가 또 공감을 받을 수 있고 누군가가 위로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들, 여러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작은 이야기를 듣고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마구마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특별하다면 괜찮은가요?
어, 정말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살면서 누구나 다 그 답답한 거 있잖아요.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직장에서의 일들, 친구와의 일들, 남편과의 일들, 자식과의 일들, 시부모님과의 일들, 이렇게 속 답답한 일들, 그런 거 경험했었던 거, 그때 나 어떻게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 사실 그런 위치 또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이 듣고 되게 공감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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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한 이야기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네.
음.
그다음에 오십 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창업, 자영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창업. 음. 그렇죠. 음.
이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어, 많이 있죠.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한 두 군데 다녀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막 오십 대 창업하면서 어떤 계기로 하게 됐는지, 하는데 뭐가 힘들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런 거는 주의하면 좋겠더라.
네.
하다 보니까 또 알바생이 너무 힘들어.
네.
또는 이게 또 임대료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또는 이거 아내가 안 도와줘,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자영업 하면서 힘들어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아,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오십 대 분들의 자영업을 시작하면서 즐거웠던 일, 잘 되는 일, 힘들었던 이야기 나눠주시면 새롭게 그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게 또 우리가 은퇴학교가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영업자 여러분들 시작하면서 어려운 일들, 잘 됐던 일들, 그럴 때 어떻게 해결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새로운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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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정리해드리면은 오십 대, 어, 평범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오십 대 은퇴하고 나서 자영업을 해보니 이렇더라, 이런 말씀 나눠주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음, 오십 대. 그럼요. 네. 그렇죠. 음, 음, 이렇더라. 음, 그렇죠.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은퇴 인터뷰를 해주실 거고, 은퇴에 대한 다양한 상담, 전략도 이제 같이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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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물론이죠. 네네. 네.
신청을 하실 분들은 아래 이제 링크 누르시면 양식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링크. 음, 네.
그걸 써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네네.
네, 저희 은퇴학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이 조-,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